아, 감기까지 걸려갖고 그냥 음, 그 시간에. 어, 뭘 이렇게 열심히 박으세요? 음, 네. 개인적으로 눈쟁이가 매력적인 게 눈을 제대로 찍어주세요. 어, 그지? 음, 그래. <laughs> 아, 그러면은 어, 목구멍 테스트 해야 쓰겠네. 음. 음, 뭘로 할까? 어머, 고마워요. 이렇게 박수도 쳐준 게 그냥 편하게 고맙네. 거짓말이야. 모두 다 거짓말이야. 여린 내 가슴에 속삭이던 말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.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사랑할 거면서 사랑이 무슨 사랑 엉터불장난 사랑한다 했니 영원하자 했니 이 나쁜 거짓 인생이야. 거짓말이야. 모두 다 거짓말이야. 손가락 걸었던 그때 그 맹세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. 내 가슴에 깊은 멍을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사랑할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, 엉뚱 깊은 사랑. 사랑한다 했니, 영원하자 했니, 이 나쁜 거짓쟁이야. 내 가슴에 깊은 상처 남겨놓을 거면서 저만 혼자 사랑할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, 엉뚱 깊은 사랑. 사랑한다 했니, 영원하자 했니, 이 나쁜 거짓쟁이야. 돌아보면 아쉬운 일 살아가야지. 살면은 그 얼마나 우리 산다고. 비일비일 아름다운 그 세월 속에 오늘도 우리 인생 분주로구나. 가진 사랑 못 가진 사랑 애당초 못 하나 달라더냐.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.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여여지.
오늘은 오늘이라 좋은 날이고 내일은 내일이라 좋은 날이세. 마음속 무거운 짐 던져버리고 오늘도 웃음으로 살아가보세. 가진 사랑 못 가진 사랑 해당 좋은 것 하나 달랐더냐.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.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이어야지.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헤어야지.